본문 말씀을 통해서 신앙 교정, 신앙의 교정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세가 바르지 못하거나 혹은 치아의 배열이 고르지 못할 때 바로 설 수 있는 틀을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자세를 고칠 만한 틀 안에 놓고 오랫동안 시간이 지나면 그 틀에 의해서 이 자세와 형태가 변화되는 겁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의 비뚤어진 면이 있다 그러면 이 또한 바르게 교정을 해 나가야 되겠는데요. 그러려면 우리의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틀 안에 있을 때 바르게 교정이 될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견고하고 흔들림 없이 서나가려면 말씀의 틀에 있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귀에 들리는 바요, 우리 눈으로 보는 바일지라도 이것이 나의 선택사항이 되지 않고 내가 듣고 읽고 내 마음속에 붙들고 있는 그 말씀은 결국 우리 자신을 능히 든든히 붙들어 줄 수 있는 생명의 말씀이 된다 그랬습니다. 본문 32절에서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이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어딘가 하면 그 말씀이 너희를 든든히 세울 것이라. 음식을 먹을 때 사람이 음식을 취합니다. 음식 자체가 사람에게 이래라 저래라 못하죠. 분명 사람이 그 음식을 선택해서 먹을 수도 있고 먹지 않을 수도 있으나, 그러나 그 식물의 힘이 있어서 그 섭취하는 사람에게는 힘이 있고 그렇지 못하면 힘이 빠질 겁니다.
하나님 말씀도 우리 영혼의 양식이라 했으므로 그 말씀 자체가 우리 바깥에서 나와 관계없는 상황에서의 말씀은 무의미하나 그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듣고 우리 마음에 붙들고 있을 때는 그 말씀의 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함으로 처음에는 내가 읽었던 말씀이요 내가 듣고자 했던 말씀이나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는 이제 그 말씀이 우리를 능히 붙들어 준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힘쓰셔야 되고 또 그 말씀을 배우고 연구하고 살피기를 무엇보다 게을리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참으로 하나님 말씀은 바다에 빠진, 물에 빠진 사람에게는 구명보트와도 같고 밧줄과도 같아서 그것이 우리를 살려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에 들 때 혹은 시험이 빠졌을 때 나를 붙들어 줄 수 있는 말씀이 있으면 금방 헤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 속에서 소용돌이 치는 것 안에서 빠져들어가는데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를 능히 붙잡아 줄 수 있는 말씀 외에는 길이 없으므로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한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다 그러면 말씀 들려주기를 힘써야 되겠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말씀을 듣기에 힘쓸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이것이 생명의 도를 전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여 너희가 능히 든든히 세워지기를 바란다 라고 권면한 것만큼 우리 또한 그 말씀의 틀 안에서 우리의 비뚤어지고 어그러진 모든 모습들이 재단받고 바른 모습으로 서야 되겠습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의 바른 모습을 갖춰가려면 믿음의 본 위에 서라 그랬습니다. 좋은 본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표준에 이르렀다는 것이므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 다른 성도들에게 본이 될 만한 믿음을 갖추는 것, 우리 자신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길이요, 또한 함께하는 성도들의 형제들에게는 바르게 될 수 있는 틀을 제공해 주는 겁니다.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능히 든든히 지킨 것처럼 우리 성도들 한 사람이 보여주는 그러한 좋은 믿음의 본은 다른 형제들에게 능히 든든히 세워줄 수 있는 그러한 말씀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바울은 그 자신이 생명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였고 또한 자기의 삶 자체도 말씀 안에서 만들어진 그 틀을 가지고 다른 형제들에게 주면서 너희도 이 안에 거하라 라고 하는 좋은 신앙의 본의 틀을 제시했는데요. 우리 보면 33절에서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바울은 그의 삶 속에서 그의 손으로 필요한 것들을 충당해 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수고를 보였고 또 약한 사람들을 도왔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가만 살펴보면 우리 수고하는 것, 고생하는 것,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멀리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수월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수고를 하지 않을까? 근데 그러한 것은 비뚤어진 자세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좋은 본의 틀을 갖춘다는 것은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내가 수고하여 약한 자들을 돕고 도우는 것과 도움을 받는 것은 돕는 것이 더 어려운 겁니다. 이것이 우리 개인의 신앙의 틀이 되어야 되겠고요. 또 그러한 모습이 다른 형제들에게는 생명의 말씀과도 같이 든든히 세워줄 수 있는 그러한 힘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수고의 본이 될 뿐만 아니라 또한 본이 되는 것을 가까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시기와 질투 가운데 빠질 것이 아니라 본이 될 만한 좋은 믿음을 우리가 본받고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그렇게 만들어져 가기를 힘쓸 때 그것이 또한 우리 신앙을 바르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잘못된 것들을 재단하고 또한 부족한 부분을 채우며 그 말씀을 든든히 세워져 나갈 것이요, 또한 우리 믿음의 수고와 모든 은혜의 베풀음을 통하여 믿음의 좋은 본을 끼쳐서 말씀과 순종의 본이 되시고 또 그러한 분들을 가까이 하여서 우리의 모든 부족한 것들을 깨닫고 배우길 힘써 바르고 견고한 믿음으로 세워져 나가는 우리 개인과 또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힘쓰셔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